이거 진짜 모르겠다. 내가 깰 수 있으려나 이거? 깨야 되는데. 아, 제 순간이동을 어떻게 한 거야. 아, 자, 빡세구만. 역시. 아, 이게 사 페이지까지 있다는 게 너무 암담하긴 해. 하진일이, 하진일 이게, 이게 문제야, 이게. 사 페이지까지 있는 게 암담하긴 해. 오, 피해야 돼요, 이런 거.
나도 믿기지 않아 지금 네가 내 옆에 이렇게 손 꼭 잡은 채 걷는다는 게 하얀 눈보다 더 뽀얀 네 볼에
아, 이게 맞아.
빨갛게 물들게 베이비.
야, 그냥 안전하게 합시다. 안전하게. 안전하게, 안전하게. 피가 없다. 피 없어? 실 맞아. 왔어? 멀리 가. 실 맞아. 빨리 가. 아, 오케이. 어, 피했어요? 이거 그냥 피할 수 있는 거면 다 피하자. 그냥 피해. 그냥 안전하게, 안전하게, 안전하게.
Can't even think without you.
딜 되니까 안전하게 하자, 안전하게. 욕심 부리면 안 돼, 역시. 욕심 부리면.
Yeah. Yeah, I know that you know.
자, 실 맞죠, 그냥 한번.
That's my baby.
이건 피해야 됩니다. 아, 맞았어. 한 대 맞아. 어, 이거 위험한데? 살짝. 삼십 초. 극딜 맞춰서 할 거야, 이거. 와, 저 맞았으면 나 죽었다. 아, 저 재단, 씨. 오케이. 아, 이거 약간 애매한데? 어디야? 어, 나이스! 어, 아, 이거 잠깐만. 못 때리지 않나, 이러면? 아, 이거는 좀 에바예요. 아, 이거는 변수다. 이거, 아, 이거는 에바다. 와, 이거 망했다, 이거. 아, 이거를, 아, 이때 극딜하면 안 되네. 아, 씨. 아, 극, 극딜하면 날렸네. 아, 씨. 아, 나 bind 또 씹혔네, 그리고 왜. 아, 왜 하진 할 때마다 이러지, 나? 계속 화나네. 아, 근데 보통 기믹 하, bind 걸리고 나서 하던데. 에르다 노마를 쓰기에는 이미 극딜을 못해.
야, 일단 실에 걸리자, 실. 뭐야. 오케이, 실. 어, 저거 맞았어. 이런. 실 맞아야 돼, 실 맞아야 돼. 뭐야, 어, 나이스. 아, 헤이.
하나, 둘, 쓰리, 포 왔다 갔다 돌리고 차분하게 slow it down. 심심하면 좀 더 빠르게 달려라서
잡아야 돼. Why so serious? Catch crayon, catch, 아, catch crayon, catch crayon. 어, 야, 뭐야, 이게, 이게 벌써 나와, 왜. 우이. 아, 망했다. 아, 해. 오, 피했다. 삼 초 남았는데, 극딜 준비하죠, 그냥. 아싸리. 아, 무적기 쓰고 갑시다. Bind. 아, 이거 문제 있을 것 같은데, 상황이 좀. 가만있어. 오잖아, 얘가. 그치. 지금! 오, 나이스. 오케이. 이번에 무사, 무사 통과. 아, 이거 한 번 한 번 할 때마다 이 긴장감이, 씨. 아, 이거 왜 걸려? 오케이. 야, 실 그냥 계속 맞아. 야, 실 맞아, 실 맞아. 멀리, 멀리, 멀리. 실 맞아, 실 맞아야 돼. 아, 야, 안 맞네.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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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실 맞고. 뭐야, 실 왜 안 맞아? 잉? 실 맞아, 실 맞아. 나, 나, 투. 자, 콩, 콩. 어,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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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어? 일단 한번 맞고. 아, 헤이. 오케이. Ready, go! 일 분 남았네, 아직. 야, 일단 한 대 맞을까? 아, 초합부디야. 휘.
한 대 맞아야 돼. 멀리가 한 번 더 맞아. 아, 아, 실수했다. 이거 지금 맞으면 안 됐었는데. 아, 이거, 아, 야, 야, 빨리 맞자, 빨리 맞아. 그냥 빨리 한 번 더 맞아. 실 한 번 더 맞아. 오케이. 그리고 한 번 더, 실 한 번 더. 두 번까지 맞아놓고, 안전하게. 이걸 또 한다고? 이제, 이, 아, 이거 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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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다. 멀다, 멀다. 어? 아, 이거는 뭐야? 안 되겠다, 이거. 한, 한 개 없이로 가죠, 그냥? 한 개 없이로. 이건 안 돼, 안 돼. 이건 안전하게. 아, 이거 bind 안 될 것 같은데. 아, 조졌네. 아, 심지어 육 차 씹혔어. 아니, 이렇게 씹히는 게 많지, 얘는. 일단 힐해야 돼, 힐. 어? 보이지? 힐. 와, 죽을 뻔했다. 아, 다행히 두 번이에요. 오케이, 재단 두 번이야. 뭐야? 저게 bind 걸다고? 왜? 아, 헤이. 야, 일단 물약 먹자. 물약이래. 이거 뭐야. 실 맞아야 돼, 실. 쓰리. 아, 뭐야. 어이? 조합보디. 아, 이거 위험하다. 사십 초. 아, 이거 너무 애매하다, 지금. 아, 극딜 두 번 빗나간 거 너무 큰데, 이거 진짜. 그쵸? 아예 그냥 딜 자체를 못했어. 망했다. 무적기 써, 그냥. 무적기 쓰고. 아, 이거 뭐야. Bind, bind. 아, 이거. 아, 이거 에바다, 이거 진짜. 와, 왜 이러냐, 게임이. 진짜 억까 너무 심하네, 진짜.
아니 이거 뭐 이렇게 나오냐 게임이 진짜. 와, 나 안 죽었으니까 다행이야. 해골 안 까는 게 더 중요하니까 이건. 아, 너무하다 이거. 좌보디야. 야, 이거 다 피해야 돼 이제. 야, 빨리 이거 빨리 어떻게든 실 좀. 어, 나이스. 아, 실 제발 실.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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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위험해. 너무 위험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아, 어. 아, 이게 게임이야 이제. 오늘 어, 아니 이게 이 판 억까 세 번 나왔어. 뭐야 이게. Bind 씹히는 건 진짜 국룰이야 이거. 오십 초. 초합 초합 초합. 이거 맞겠다 실. 어, 안 맞네? 뭐야. 실 한번, 실 한번 맞아야 돼. 데미안이야 벌써? 데미안 왜, 왜, 왜 벌써 나와 얘. 이, 이, 아, 너무하네. 데미안 벌써 나오면 어떡해. 아, 잠깐만 이거 실. 아, 이거 애매한데. 어, 또 걸렸죠. 이러면은 한 번 더 하면 돼 그냥. 한 번 더. 무적기 쓰고, 야, 뒤에 있자. 야, 무적기 써, 무적기 써. 오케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이제, 이제 어센트로 뽀개야 돼. 어센트로. 어센트, 어센트, 어센트. 어센트 써야 돼. 어센트. 이제 위험하다. 위 어센트. 어센트. 왜 안 해? 저기요? 오케이, nice. Ascent. Bind. 가자. 자, 나와, 나와, 나와. 이제, 이제 실 맞아야 돼. 실 맞아, 실 맞아, 실 맞아, 실 맞아야 돼. 실 맞아야 돼. 실 맞아야 돼. 실 맞아야 돼. 피가 없어, 피가, 피가, 피가. 이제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오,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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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오히. 나이스. 피해, 피해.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안 맞았어요. 저거 왜 남아있지? 도핑을 내가 뭐 안 한 것 같은데? 어, 야, 이거, 이거 맞아. 오케이. 멀리 가. 그냥 멀리 가. 존나 멀리 가. 오케이. 실 맞아야 돼, 한번. 초합, 초합, 초합. 오, 뭐야. 어? 자, 무적기. 아, 삼십 초 남았어? 애매하네.
야, 한 번 더 걸리자 그냥. 실. 실이 지금 나오는 빈도가 많거든? 실 한 번 더 걸리는 게 맞을 것 같지 아닌가? 아니 아니다. 야 그냥 가만히 있자. 실 유도 실 유도 실 유도. 아 실 유도. 진힐라 유도하고 무적기 쓰면서 오른쪽 빠지자. 그게 낫겠다. 오 초 남았어요. 야 그냥 여기 있자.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반이다 이거는. 무적기! 오케이 나이스. 어센트 쿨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이제 그냥 뻐기기만 하면 돼. 그냥 뻐겨 뻐겨 뻐겨. 멀리 가 멀리 가 멀리 가. 그냥 멀리 가 멀리 가 멀리 가. 그냥 가만히 있어 그냥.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반이라도 가는 거야. 이거? 아 이거, 이거 왜 맞아? 아씨. Bind! 가자! Ascent 깼어요! 하진 첫클. 솔플 첫클. 호우. 아 이것도 깨보네 이제. 야. 자 아획. 와 아직 제액비 남아있나? 아 다 먹었네요. 아 제액비 갑자 제액비. 아니 제액비 없이 하자. 오늘 그래도 가일링 먹었는데. 갑시다. 아 아무것도 안 나왔습니다. 와 하진 깼다.